지난 십 일 손심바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거부할 수 없는 상황의 실존 인물을 대상으로 변태적 성관계를 하는 소설과 그림을 판매하고 집단적으로 은폐하며 심지어 옹호하기 바쁜 사람들이 있다고 라는 글을 게재했다. 이날 그는 알페스 이용자들을 처벌해달라는 내용의 국민청원을 알페스는 성범죄다라는 태그를 달아 공유하기도 했다. 손심바는 해당 청원의 동의 인원이 오만 오천여 명을 넘었다는 것을 전하며 상상도 못할 성과를 이뤘다며 처음엔 청원까지 진행될 거라고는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믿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다만 저는 이것이 지속적인 관심과 이슈화로 끊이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며 누리꾼들의 관심을 다시 한번 촉구했다. 같은 날 손심바는 공식 입장을 통해서도 알페스 이슈에 대한 소신을 밝혔다. 그는 알페스가 음지 문화라는 희석된 용어로 양심의 가책을 덜고 언급하며 비판하는 이들은 사이버 불링을 해서 에스엔에스를 이용하지 못하게 린치를 가해 조직적 은폐를 하고 있다며 이것은 소란의 N번방 사건을 잇는 우리 사회가 뿌리 뽑아야 할 잔인한 인터넷 성범죄라고 말했다. 한편 알페스란 실존 인물인 남자 아이돌 가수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동성애 콘텐츠를 일컫는다. 대다수의 알페스 콘텐츠는 당사자의 동의 없이 노골적인 성적 묘사가 담겨있다는 점에서 꾸준히 문제가 제기되어 왔다. 한편 손심바는 앞서 심바자와디라는 활동명으로 엠넷 쇼미더머니 시즌 오, 시즌 육, 시즌 칠에 출연하며 이름을 알린 래퍼다.